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사회적 기업 대지를 위한 바느질 운영하고 있는 이경재라고 합니다. 네, 저는 여기 보시다시피 패션을 전공했습니다. 네, 패션을 전공했고요. 직장 생활을 1년 좀 못되게 했어요. 1년을 다 채우지 못하고 아, 이 길이 내 길이 아닌가 보다 하고 강원도로 귀촌을 했습니다. 20대 중반에. 그래서 강원도 횡성군 청일면 신대리라고 하루에 마을버스, 아니, 마을버스가 아니죠. 버스 4번 들어오는 산골 마을이 있었어요. 그 마을에 그 총무 일을 맡은, 돈은 못 만지고 <laughs> 이장님 심부름하는 <laughs> 그 일을 하면서 그 마을에 버려져 있던 건물을 펜션으로 바꿔서 마을 숙박업을 <laughs> 운영을 하면서 귀촌 생활을 한 4년 정도 했는데요. 너무 심심한 거예요. 왜냐하면 숙박업이라는 게 주로 주말에 손님이 오지 주중엔 손님이 안 오고, 제가 또 농사를 지러 간 건 아니기 때문에 주중에 뭔가 할 일이 그렇게 많지가 않은 거예요. 심부름 빼면은. 그래서 너무 심심하다. 좀 이렇게 있는 게 너무 자원의 낭비인 것 같다라는 <laughs> 생각이 들어서 뭔가 좀 공부를 좀 더 해보면 어떨까 하고 야간대학원을 기웃기웃 했어요. 돈은 벌긴 벌어야 되고 이미 강원도로 귀촌한다고 했을 때 집에서 쫓겨날 뻔하고 나온 거기 때문에, 왜냐면 잘 다니던 회사에 사표를 내고 시골로 간다고 했으니까 부모님들이 찬성하실 리가 없어서 제가 돈을 벌어서 제가 학비를 내고 뭐 해야 됐기 때문에 야간대학원 쪽을 알아보다가 2005년에 이제 그린 디자인이라는 대학원이 새로 생겼다는 거를 알게 됐어요. 그래서 여기 문을 두드려서, 그때는 되게 생소한 단어였어요. 저는 패션 디자인을 전공했는데 학부 때부터 그린 디자인이라는 분야는 사실 전공에 없었거든요. 근데 이런 게 새로 생겼다 그래서 아, 크게 머리 쓰지 않고 공부할 수 있겠구나라는 <laughs> 생각, 그리고 뭔가 좀 재미있겠다라는 이런 생각으로 이 그린 디자인 대학원에 입학을 하게 됐고요. 이 대학원을 다니면서 굉장히 많은 제 생각의 변화가 일어났어요. 이제 그 동안에는 사실 환경 문제에 대해서 나는 환경을 해치고 싶어라는 사람은 없다고 봐요. 다들 자연이 좋고 휴가 때 다 자연으로 가잖아요. 자연을 보러 가고 자연에 있으면 힐링을 느끼고, 그리고 웬만하면 보호하고 싶고, 하지만 그런 그냥 그 정도의 마음이었던 게 이게 학문으로 들어오기 시작하고 이 숫자로 어떤 환경 문제가 저에게 다가오기 시작하니까 이게 그냥 가만히 있어서는 안 되겠구나 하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그 2005년에 이제 저한테 들어왔던 굉장히 큰 숫자들은 우리나라는 땅덩어리가 굉장히 작은 나라구나. 그러니까 국토 면적이 전 세계에서 108위 정도밖에 안 되는 아주 작은 나라인데 2005년에 우리나라가 CO2 배출 국가 12위를 했어요. 근데 작년에는 CO2 배출 국가 7위를 했습니다. 땅은 전 세계에서 108번째지만 전 세계 CO2 배출 국가는 10위 안에 드는 아주 거대한 나라가 돼버린 거죠. 예, 그래서 사실 이런 게 그냥 감으로만 느끼고 있다가 숫자로 다가오게 되면 굉장히 큰 충격을 받게 돼요. 그리고 펜션을 하고 있었지만 패션에는 관심이 계속 있었어요. 근데 이 어마어마한 양의 의류 쓰레기들이 전 세계에서 매년 버려지고 있다라는 그런 결과도 보게 된 거예요. 근데 저는 단 한 번도 내가 무슨 친환경 옷을 만들어야지라는 생각을 해본 적이 없었어요. 학부 때는 그냥 디자인하면 제일 먼저 떠오르는 게 올해 유행이 뭐지? 올해 유행하는 컬러가 뭐고 컨셉이 뭐고 패턴이 뭐고 이런 스타일이 뭐고 실루엣이 뭐고 이런 위주로 생각을 해봤는데 이런 그 환경적인 지표들이 머릿속으로 들어오는 순간 아, 내가 디자인하는 옷은 앞으로 내가 만들 옷은 적어도 저런 숫자에는 포함이 덜 되게 하고 싶다라는 생각을 하게 됐어요. 그리고서는 처음으로 관심을 갖게 된 소재가 저 옥수수 전분으로 만들어진 플라스틱 소재였어요. 그 PLA라고 하는데요. 요즘에는 그래도 조금 많이 유통이 되고 있어요. 왜 어린 아기들 식기나 숟가락 이런 거 옥수수로 만들어진 거 많이 있죠. 그래서 요즘에는 그런 플라스틱으로 많이 되어 있는데 그 당시에 이 옥수수로 만들었다는 비닐을 어딘가에서 구하게 됐어요. 그래서 이게 교수님의 소개로 구하게 돼서 그 비닐을 보고 처음 뭘 만들까, 이걸로 내가 뭘 만들면 좋을까 하는 생각을 하다가 처음 만든 건 사실 우비였어요. 네, 그래서 그 우비는 왜 생각을 하게 됐냐면 제가 강원도에서 마을 총무 일을 했잖아요. 근데 거의 횡성군이잖아요. 제가 마을 대표로 <clears throat> 횡성 한우축제에 나갔었어요. 우리 마을 간판을 걸고. 근데 한우축제 이틀째에 갑자기 소나기가 오는 거예요. 그랬더니 군청에서 오신 분들한테 일회용 우비를 다 나눠줬어요. 무료로. 왜냐면 축제는 계속 돼야 되니까. 근데 소나기여가지고 금방 그쳤어요. 그러다 보니까 한 시간도 안 돼서 이쪽에 우비 버려진 게 산처럼 쌓여 있는 거예요. 다들 이렇게 접어서 버리진 않잖아요. 오신 분들이. 그래서 와, 저게 다 쓰레기로 갈 텐데 이런 생각이 들었는데 이 소재는 땅에 묻으면 생분해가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 강원도 때 그 우비에 산처럼 쌓인 우비에서 생각을 얻어서 처음 만들었던 건 생분해 우비였어요. 근데 우비 디자인을 2개, 3개, 4개 하다 보니까 디자인 할 게 없어요. <laughs> 모자, <laughs> 판초이, 앞 여밈, 뭐 이렇게 디자인 할 게 없는 거예요. 그래서 그러다가 어떤 한 굉장히 유명한 연예인의 결혼식 기사를 보게 됐어요. 우리나라에서 그때 탑 연예인 두 커플이 결혼을 했는데 엄청난 그 고가의 웨딩드레스를 입고 근데 이제 그분이 그런 드레스를 입은 게 잘못은 아닌데 이제 방송에서 이제 그게 마치 이렇게 굉장히 이슈인 것처럼 뭐 티아라 얼마 뭐 해서 그 연예인 옆에 총 금액 얼마 <laughs> 이런 식으로 이 정도로 비용을 들여서 결혼식을 치렀다. 근데 그런 장면을 보고 아, 저분이 저 드레스를 입은 거야 물론 돈이 있으니까 천연 실크로 입었겠지만 저 그림을 본 일반인들은 저와 비슷한 느낌의 합성섬유 웨딩드레스를 입게 될 수밖에 없는 현실이 있고 그 합성섬유 웨딩드레스는 우비와 같이 썩질 않겠죠. 그래서 우비에서 그 다음에 제작을 하게 됐던 게 2005년에 비닐 소재로 이런 웨딩드레스가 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으로 친환경 웨딩드레스 두 벌을 만들어서 전시를 했었어요. 근데 그리고 나서 이 전시를 했더니 전시장에서 굉장히 반응이 좋았어요. 특히 여자분들한테는 일단은 와서 하나씩은 물어봐요. 이거 뭔가요? 이거 웨딩드레스인가요? 이건 뭐 입을 수 있나요? 근데 이거 땅에 묻으면 썩어요. 옥수수로 만들었어요. 그러니까 다 신기해하는 거예요. 그리고 어떤 분이 저도 결혼할 때 이런 거 입었으면 좋겠습니다. 이런 얘기가 있어서 그 다음에는 이 옥수수 전분 비닐이 아니라 옥수수에서 실을 뽑는 업체를 알게 됐어요. 예, 그래서 그 실을 뽑을 수 있다는 거는 원단으로 만들 수 있다는 얘기거든요. 그래서 그 원단을 공수를 해와서 그 다음에 총 16벌의 웨딩드레스를 만들어서 개인전을 했습니다. 그 개인전을 준비하던 제 작업실이에요. 네, 사실 그때 작업실이 없었어요. 그래서 거실에 <laughs> 이렇게 테이블 펴놓고, 예, 밤에 주로 작업하고 낮에는 일을 하고, 예, 새벽에 자고 뭐 이런 일들을 해서 2006년에 처음으로 친환경 웨딩드레스 전시를 진행을 했고요. 이 기간 중에 혹시 이 옷 입을 사람이 있을래나 하고 공지를 올렸는데 마침 본인이 결혼하는데 입고 싶다라는 분이 신청을 하셔서 2006년에 옥수수 전분으로 만든 웨딩드레스를 처음 입은 신부가 탄생을 했고요. 그 이후에는 옥수수 전분뿐만 아니라 또 다른 생분해가 가능한 소재, 합성 섬유를 대체할 수 있는 그런 소재가 없을까 많이 찾다가 이제 한지 섬유가 우리나라에서 개발이 지금도 활발하게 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 한지로도 옷을 만들고 쐐기풀 소재로도 웨딩드레스를 만들고, 그래서 이렇게 웨딩드레스를 시작으로 해서 소재뿐만 아니라 결혼식이 끝난 다음에 일상에서 활용할 수 있게, 그래서 드레스 안에 원피스가 숨어 있거나 아예 원피스 형태로 제작하는, 그래서 소재뿐만 아니라 사용성 측면에서도 친환경적으로 웨딩드레스를 입을 수 있는 디자인을 하게 됐고요. 이렇게 한 벌, 두 벌 만들어 드리다 보니까 서울을 올 시간이 <laughs> 더 많아진 거예요. 강원도에 있는 시간보다. 그래서 마을 펜션을 다른 분께 인수인계를 해드리고 만든 회사가 이제 대지를 위한 바느질이라는 회사였습니다. 그래서 이 대지를 위한 바느질이 예전에는 참 특이한 이름 그리고 안 좋은 이름으로 많이 불렸어요. 못 알아듣겠다. 그리고 동대문 패션 하시는 분들은 동대문 자주 가실 거예요. 그러면 시장에서 이제 원단을 주문해 놓고 기다려요. 그러면 거기 비닐봉지에다가 그 가게 사장님이 이름을 써놔요. 그럼 저희 이름은 주로 돼지라고 써놓으셨어요. <laughs> 그러니까 돼지, 그래서 빅 사이즈 옷 만드는 회사인 줄 알았대요. <laughs> 돼지를 위한 바느질이라고. <laughs> 그래서 근데 이렇게 이름을 짓게 된 건 사실 회사를 하려고 지었던 건 아니었고 제 그 14벌의 옷을 만들었던 개인전 제목이었어요. 네, 그래서 웨딩드레스를 제가 한 분 한 분 만들어 드릴 때는 사실 이게 뭐 세금계산서가 필요가 없잖아요. 근데 어떤 한 시점에 제가 그 친환경, 아니, 그 병원에서 병원복 의뢰가 들어오게 돼서 그 병원 의사 선생님들을 설득해서 친환경 병원복으로 납품을 하게 됐었어요. 2008년에. 그때 세금계산서가 필요해서 세무서에 가서 회사 이름을 써야 되는데 떠오르는 이름이 없어서 잠깐 세금계산서만 발행하고 말지 하고 만들었던 사업자명이 아직도 이제 회사 이름으로 지속적으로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대지를 위한 바느질을 만들어서 나는 적어도 땅, 대지에게 해가 되지 않는 바느질을 하겠다였어요. 그래서 생분해가 되거나 좀 더 오래 쓰거나 좀 더 다양하게 사용하거나 이런 방식으로 옷을 열심히 디자인을 하고는 있는데 사실 현실은 이랬어요. 패션 업계가 전 세계가 통일화 됐어요. 획일화, 통일화. 이제 글로벌 시장으로 된 거죠. 우리나라에서만 유니클로를 입는 게 아니고 전 세계에서 입고, 우리나라만 갭을 입는 게 아니고 전 세계에서 한 브랜드를 입게 되는, 그리고 이런 브랜드들을 패스트 패션이라고 많이 하잖아요. 근데 그렇게 생산하고 소비하기 위해서는, 그리고 패스트 패션의 그 가장 큰 장점이 저가이고 속도가 빠르다. 그러니까 보통 의류 회사들은 시즌별로 옷을 내는데 여기는 주 단위로 옷을 내요. 네. 주 단위로 신상품이 계속 나오는 거예요. 네. 근데 그 속도를 맞추고 그 가격을 맞추기 위해서는 현실은 이렇죠. 제3국의 개발도상국의 노동자들이 일을 해야 되는 현실, 이런 장면들을 이제 많이 보시게 됐을 거예요. 그래서 이런 현실을 알게 되면서 친환경 플러스 윤리적 공정도 굉장히 중요하구나, 생산 시스템에 있어서 이런 부분들도 많이 느끼게 됐어요. 그리고 굉장히 큰 사태가 일어났었죠. 방글라데시 라나플라자 사태. 저는 왜 이렇게 많은 분들이 죽고 행방불명 됐는지 처음에 몰랐어요. 그냥 근데 숫자가 또 다가오니까 이거 뭔데 이렇게 많이 죽었지라고 생각을 했는데, 저 건물이 아까 SPC 브랜드의 의류를 생산하는 공장 중에 하나였어요. 근데 생산 시간을 맞춰야 되니까 출근을 하면 공장 문을 닫았대요. 그러니까 잠근 거예요, 밖에서. 근데 그 며칠 전부터 건물 붕괴 조짐이 있었는데 납품기일을 맞춰야 되는 거예요. 지금 우리 예전에 삼풍과 같은, 예, 근데 그보다 훨씬 더 큰 사태였던 거죠. 근데 이게 우리가 저렴하게 빨리 입어야 하는 옷 때문에 발생된 일들이구나라는 거를 알게 되면서, 그리고 사실은 저런 이면에 우리에게 보여지는 건 사실 굉장히 예쁜 모델에, <laughs> 예, 그리고 저런 이제 공격이 들어가니까 캠페인을 또 브랜드들에서 하기 시작하죠. 예, 이제 좀 환경이나 지속 가능성 우리도 실천하겠다라는. 근데 사실 그 이면에는 또 다른 불편한 진실이 숨어져 있구나. 그러니까 아무리 좋은 일이라도 그게 정말 지속 가능하게 좋은 일인가, 서로에게 상생하는 길인가, 이런 고민들을 하게 됐어요. 그래서 제가 시작했던 친환경 그리고 자연에서 생분해 되는 일뿐만 아니라 이런 윤리적 공정에서도 좀 같이 노력을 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됐어요. 그래서 패션 분야에 이런 환경과 관련된 다양한 분야들이 많다라는 거를 알게 됐어요. 많이 들어보신 단어들일 거예요. 각자 이런 철학을 가지고 사업을 영위하고 있는 기업들도 요즘은 최근에 굉장히 많이 생기게 됐고요. 저희는 그 중에서도 특히 지속 가능성에 최근에는 더 초점을 두고 있습니다. 한 번이 아니고 계속해서, 그리고 사후 그 제품의 수명이 다 한 후에도 어떻게 하면 좀 더 이득이 될 수 있는지 이쪽에 초점을 맞춰서 디자인을 하고 있고요. 모든 디자인의 계획부터 폐기까지의 전 단계를 이 제품 수명 주기를 고려를 해서 자체 테스트를 통해서 제품 개발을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면 현재 시점에서의 어떤 제품이 있을 때 이 제품 옷으로 예를 들면 유기농 면 티셔츠다 라고 하면 이 옷은 좋은 옷인가요? 나쁜 옷인가요?
좋은 옷이죠. 네. 근데 유기농 면 티셔츠에 화학 염색을 했다 하면 이건 유기농 면 티셔츠에 화학 염색은 안 했지만 형광 증백을 했다. 아니면 유기농 면 티셔츠지만 5번 정도 빨았더니 목이 늘어나서 못 입는다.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 그러니까 어떻게 하면 좀 더 그냥 단순히 한 가지가 아니라 제품의 시작부터 끝까지를 전 과정에 걸친 평가를 자체적으로 진행을 하면서 모든 제품들을 제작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정리를 해보면 친환경 sustainable 패션에는 방법이 굉장히 여러 가지가 있더라고요. 처음에 소재적인 부분, 제가 처음 썼던 자연에게 조금 더 분해가 돼서 해가 덜 가는, 그래서 유기농 면이라든지 옥수수, 대나무, 한지, 쐐기풀, 기타 천연 섬유들도 굉장히 많죠. 그리고 방법적인 부분에서도 recycle, upcycle 이런 부분도 있고, renewable이라고 어떻게 보면은 recycle, upcycle은 이제 다 수명이 다한 거를 다시 만드는 개념이잖아요. 폐 소파에서 다시 지갑이 나온다든지 아니면 다른 기능을 더해서 좀 더 나은 상품으로 up해주는 그런 사이클을 거치는 것도 있고, 이제 옥수수 전분 같은 경우가 아마 renewable 같은 데에 속할 거예요. 신소재, 새로운 개념 이런 쪽에 속할 거고, 제로 웨이스트도 방법적인 부분 중에서 요즘에 굉장히 다음 달에 한다니까요. 디자인 개발 과정에 있어서의 웨이스트 최소화, 아니면 개발 후에 남는 자투리 원단의 활용을 통한 웨이스트 최소화, 이런 부분도 있을 수 있을 거고요. 이제 과정적인 부분에서 아까 말씀드린 윤리적인 생산 공정을 거쳤는가, 공정한 임금을 주었는가 같은 fair trade, handmade, local, 그러니까 LCA 프로세스, 전과정 평가, 아까 말씀드린 이런 부분들을 거쳤는가, 이런 게 이런 친환경 패션에 정리를 해보자면 간단한 요약 부분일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는 저런 기준을 통해서 제일 많이 웨딩 쪽이 이슈가 되어 있지만 사실은 웨딩과 리빙과 유니폼을 디자인을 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면 이제 웨딩 같은 경우는 생분해가 되고 다시 입을 수 있는 드레스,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친환경 병원복에서부터 시작을 해서 그게 집에서 입는 홈가운으로 활용이 되는 경우도 있고요. 리빙을 하게 된 시작은 사실 저희에게 결혼식을 하신 분이 자연스럽게 임신과 출산과 육아를 거치면서 제품을 의뢰를 하는 거예요. 근데 시장에 친환경 영유아 옷들은 많이 나와 있는데 과정까지가 과연 그랬는지는 의심이 가더라고요. 굉장히 좋은 브랜드였는데 형광 테스트를 하니까 형광 물질이 나온다거나, 그래서 사실 직접 천연 염색을 통해서 애기 옷들, 영유아 제품들을 디자인하는 하게 됐었습니다. 그리고 유니폼도 이제 사실 제일 많이 버려지는 옷들 중에 하나기도 해요. 유니폼이 대량 생산 때 디자이너가 굉장히 신중하게 생각해야 되는 부분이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제일 그 예시는 선거 유니폼 의뢰가 들어왔었어요. 근데 선거 유니폼 디자인을 제가 해볼 거란 생각을 한 번도 안 해봤는데 의뢰가 들어온 거예요. 근데 선거 유니폼이야말로 그렇게 수명이 짧은 옷이 있을 수가 없어요. 선거 운동 기간이 딱 2주더라고요. 법적으로. 2주 동안 쫙 입고 선거 끝났는데 그분이 만약에 탈락됐어요. 그럼 그 옷을 어떻게 해야 될까요? <laughs> 고이 간직해야 될까요? 아니면 <laughs> 네. 그리고 이거는 이제 보궐선거라서 600벌이었어요. 근데 국회의원 선거거나 대통령 선거면 몇만 벌이 만들어져요. 당별로 한다라 그러면 그 옷들 다 어디 갈까라는 생각을 하게 돼요. 근데 그 이유가 이 뭔가 써 있는 것 때문이잖아요. 라벨, 슬로건. 네. 그래서 탈부착으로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조사를 해보니까 저 옷을 입는 분들이 대부분 어머님이 많으시대요. 선거운동 하시는 분 지하철에서. 그리고 새로운 사실도 알았어요. 꼭 그 정당을 지지하지 않아도 이게 하신대요. <laughs> 네, 생계를 위해서. <laughs> 그래서 그 분들이 당과 상관없이 선정자와 상관없이 지속적으로 이게 끝나도 입을 수 있게 앞치마형으로 제작을 해서 선거 유니폼을 디자인을 해드렸었습니다. 그리고 요즘에 많이 이슈화가 되고 있죠. 저도 이제 이런 소재도 있구나라고 해서 페트 recycle 섬유, 페트병에서 실을 뽑아서 이제 옷으로 다시 만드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만들었을 때 CO2가 약 일반 플라스틱 생산할 때보다 전 과정에서 약 30% 정도 저감된다고 해요. 근데 최근에 또 하나의 그 이슈는 이제 여기서 또 미세 플라스틱이 나오는 건 아닌가라는 의문을 제기한 환경단체도 있어요. 그래서 좀 더 신중하게 접근을 해야 되겠다라고 해서 좀 더 조사는 많이 해보고 있고요. 그리고 결혼식 관련된 다른 아이템들, 옷뿐만 아니라 그 제반 사항에 대해서도 좀 더 서스테이너블한 과정을 통해서 제품을 디자인하면 좋겠다라는 생각으로 청첩장도 받으시는 분이 액자로 재활용할 수 있고 친환경 종이와 염색 과정을 거칠 수 있게 이런 식으로 디자인을 해서 제공을 하고요. 결혼식에 사용되는 꽃들도 덜 버려졌으면 좋겠다. 그래서 절화를 지향합니다. 네, 그래서 웬만하면 뿌리가 살아있는, 그래서 부케도 뿌리가 살아있고요. 결혼식장을 장식하는 저런 꽃장식들도 다 화분으로 데코를 해서 결혼식이 끝난 다음에 하객분들께 다 답례품으로 나눠드리고 있어요.
음식도 기왕이면 친환경 유기농 음식으로 하고 남은 음식은 다 싸드리고, 다이아 예물 같은 경우도 recycle 예물이나 공정무역. 근데 공정무역은 우리나라에서 지금까지는 직거래를 하는 곳이 없어서 한번 저희 고객이 미국 그 공정무역 다이아를 수입해 왔다가 관세가 <laughs> 붙어서 한국에서 사는 가격이나 거의 비슷하게, 하지만 그분은 이제 가치적인 거를 선호해서 구매를 하신 분이기 때문에 후회는 없다고 하시더라고요. 네, 그래서 우리나라에서는 리사이클링 예물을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최근에는 결혼식에서 친환경 결혼식 A부터 Z까지 결혼식 전반에 걸쳐서 드레스부터 음식, 신혼여행까지를 친환경적으로 제안을 하는데, 이런 결혼식을 할 수 있는 시스템이 굉장히 우리나라가 안 돼 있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강남을 거쳐야만 결혼식을 할 수 있는 시스템이 어느 순간 됐어요. 아직은 결혼이 한참 다 남으신 분들이신 것 같거든요. <laughs> 근데 결혼을 하시려고 하면 어떻게든 강남을 한번 거쳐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패키지 상품을 구매를 해야 되고, 예, 그래서 그런 게 아니라 결혼식마저도 지역과 함께해서 지역에게 도움이 될 수 있는 그런 지역 중심형 시스템으로 같이 만들면 좋겠다. 그래서 저희가 성북구에 있어서 성북구부터 시작을 했어요. 지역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결혼식을 함께 만드는 개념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그 당시에 성북구청장님께서 공간을 성북구에 있는 강당에서 결혼식 무료로 할 수 있게 공간을 내주셨는데 아무도 결혼식을 하고 싶지 않게 생긴 공간이긴 했어요. <laughs> 예. 근데 저희가 이 공간 소유자가 아니기 때문에 최소한의 비용으로 인테리어를 해서 결혼식을 치룰 수 있게 디자인을 했고요. 지역에 있는 헤어샵, 성북구는 다행히 대학이 9군데가 있는 구가 성북구예요. 그리고 성신여대라는 여대가 있어서 헤어샵들이 굉장히 많아요. 꼭 강남 헤어샵을 갈 필요는 없거든요. 그래서 지역에 있는 헤어샵에서 하고요. 결혼식 음식은 지역에 있는 맛집에서 한두 가지씩 공수를 해옵니다. 성북구, 제가 학교를 성북구에서 나왔어요. 그 술을 하도 많이 마시러 돌아다녀가지고 어느 집이 맛있는지가 이제 머릿속에 있어요. 그래서 그 집에 어떤 메뉴가 결혼식 메뉴로 오면 좋겠다라는 생각, 상상만 하다가 제안을 해서 지금 현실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성북구에서 제일 맛있는 만두집에서 만두가 오고요. 제일 맛있는 갈비탕집에서 갈비탕이 오고, 떡집에서 떡이 오고. 근데 지역에서 공수할 수 없는, 소상공인들이 만들 수 없는 음식은 지역에 있는 할머니들이 음식을 만들어 주실 수 있게 해서 이분들께 임금을 드리고, 이제 이런 전 같은 거 있잖아요. 그래서 이런 지역 결혼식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이게 성북구에서 마을 웨딩을 진행했던 첫 번째 커플 진행 사례입니다. 그리고 그 다음 날 바로 또 성북구는 아니지만 지역 결혼식을 진행을 했어요. 스몰 웨딩으로 작게, 그리고 버려지는 것 없이 이 집에서 했는데요. 저 가림막 천도 다 천연 섬유로 하고 예식이 끝난 다음에 저 천들은 지인들이 커튼으로 쓴다고 하신 분들 다 가져가시고 나머지는 가지고 와서 에코백으로 제작해서 다시 일부는 보내드리고 저희가 사용하고, 그리고 이분도 지역에 있는 요리사가 집으로 와서 음식을 해주셨어요. 그래서 꼭 결혼식 음식이 42종의 뷔페가 있어야 되는 건 아니잖아요. <laughs> 네, 그래서 이런 좀 지역 중심형 결혼식을 진행을 했습니다. 이렇게 마을 결혼식 함께 만들어 주시는 부케 사장님, 사진 작가, 프리랜서, 헤어 메이크업, 저 제일 좌측 하단은 가스 배달해 주시는 분이세요. 그 오토바이 가스통 배달에 성북동 주민들은 다 아세요, 저분은. 그래서 이런 분들께 감사패 전달도 진행을 했고요. 이런 에코 웨딩의 시스템을 바꾼 마을 웨딩이 진행될 때마다, 한 번의 결혼식이 진행될 때마다 이러한 일자리가 창출될 수 있는 환경뿐만 아니라 지역과 상생할 수 있는 이런 결혼 문화를 만들어 가고 있고요. 최근에는 이 친환경 에코 웨딩 서비스 자체를 환경부에서 탄소 발자국 인증을 최초로 받았습니다. 그래서 테스트 결과 연구하고 테스트해서 진짜 친환경 결혼식을 했을 때 CO2가 얼마나 저감이 되느냐. 네, 그래서 서비스 쪽에서는 두 번째로, 첫 번째로 받은 데가 그 생태여행 쪽에서 이제 CO2 탄소 발자국 인증을 받았고요. 저희가 이제 드레스 같은 경우는 기존의 합성섬유 웨딩 드레스에 비해서 68% 저감, 그리고 결혼식 전체 데코 같은 경우는 77% 정도의 탄소 배출을 저감할 수 있다라는 얘기를 받았습니다. 그리고 얼마 전에 굉장히 소중한 패매가 왔어요. 저희가 이제 이분들 결혼식을 시켜드린 지가 벌써 10년이 된 거예요. 그래서 제가 사실 사업자 등록을 내기도 전이었던 거예요. 네, 그래서 한 벌 한 벌 만들어 드릴 때. 근데 이분이 지금 러시아에 부부가 가 계시대요. 근데 그 옷을 잘 간직하셨다가 본인들도 10주년 기념으로 사진을 찍으셨다고 보내주셨어요. 10년 전, 10년 후. 네. 그래서 굉장히 뿌듯하고 감동적인, 보통은 웨딩드레스 대여해서 입고 나서 사진 말고는 남질 않거든요. 이제 사라지는 옷이 되고는 하는데, 그리고 9년 전에 결혼하셨던 분, 다시 찾아오셨어요. 이제 프랑스에서 생태 건축을 하시는 분이셨는데 아이가 생겨서 한국에서 돌잔치를 하는데 입었던 웨딩드레스를 돌잔치 때 다시 입고 싶다 라고 해서 약간의 리폼을 통해서 이제 두 분이 결혼을 했지만 셋이 저희의 고객이 되는 이런 감동적인 이런 순간들을 좀 옷을 함으로 인해서 이렇게 느끼고 있습니다. 그래서 옷이란 과연 나에게 어떤 의미인가, 소비자로서, 디자이너로서, 사업가로서, 생산자로서, 그런 생각을 다시 한번 해보게 된 순간이었고요. 마지막으로는 여러분들께도 한번 여쭤보고 싶습니다. 지금 당신의 옷장에는 어떤 옷들이 들어있나요? 앞으로는 어떤 옷들을 채우실 예정인가요? 네, 여기까지입니다.